중국인들의 전통 여가문화. 여러분들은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스마트폰으로 영상 보거나 게임하는 것이 일상인 우리. 그런데요, 과거 중국에서는 여가 시간이 단순한 쉬는 시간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뭐지?
심지어 복을 빌거나 기술을 기르기 위한 시간이기도 했죠. 몸을 움직이고 자연을 느끼고 연날리기부터 주사위 놀이까지 중국 전통놀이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청나라 말기부터 대중적인 전통놀이로 자리매김한 연날리기. 중국어로는 이렇게 읽어요. 팡, 펑, 정. 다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처음에는 고대 노동자들이 발명한 통신수단이었어요. 최초의 연은 루반이 대나무로 만든 것이었는데요. 이후에는 황궁에서만 종이연을 볼 수 있었어요. 당나라 말기에는 종이연에 대나무 피리를 달았는데요. 종이연이 하늘로 올라가 바람을 맞으면 웅웅 하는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치 쟁을 연주하는 소리처럼 들린다고 하여 종이연을 펑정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연을 날려 등고라고 불렸고 행운이 온다고 믿었대요. 산둥성 웨이팡에서는 매년 국제 연날리기 대회가 열린다고 하네요. 각양각색의 연을 볼 수 있어 이색적이고 재밌는 풍경이네요. 한국의 전통 연날리기도 소원과 꿈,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아 날리는 놀이인데요. 중국은 액운을 날리는 의미도 있다는 게 특징. 우리도 함께 연과 함께 액운을 날려볼까요? 축국은 고대의 오락 방식 중 하나인데요. 축은 발로 차다는 뜻이고 국은 가죽으로 싸서 속에 쌀겨를 넣은 공을 뜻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300년 전 전국시대 제나라 임치에서 가장 초기의 축구운동인 축국이 탄생했습니다.
축국은 고대에 발전하면서 개인의 기술을 뽐내고 감상하는 게임이 되었는데요. 축국은 공을 다루는 연기, 복잡한 발기술, 다양한 묘기차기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럼 축국과 현대 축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축국은 오늘날 축구 골대처럼 네모난 프레임이 아니라 두 개의 높은 기둥만 세워져 있다는 게 큰 차이점이에요. 골대 중앙에 둥근 고리를 달기도 했는데요. 특히 송나라 시대에는 이 고리를 통과시키는 방식이 유행했죠. 오늘날의 축구보다 훨씬 예술적이고 개인기 위주의 운동이었네요.
居发展最为鼎盛的 一个时期。
중국 축구 경기를 그대로 재현한 공연도 함께 보실까요?
最重要的标志就是出现了全国性的蹴鞠行业组织——棋云社。蹴鞠者要不断磨练技术，通过考核才能成为正式选手。以比拼解数为目的的考核项目之一就是白打。
땅치오치엔이라고 불리는 전통 그네뛰기. 치오치엔은 가죽줄을 잡고 움직인다는 뜻인데요. 제나라 환공이 북쪽 지방의 이민족을 정벌할 때 들여온 놀이로 아주 전통 있는 민속 놀이인데요. 처음에는 귀족 여성들의 야외 오락 활동으로 시작됐는데 한나라 이후 민간으로 확산되었고 특히 봄철 명절인 청명절과 단오절 때 많이 즐겼다고 하네요. 질병과 액운을 쫓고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도 있다고 하네요. 오늘날 중국에는 그네타기 대회까지 열리고 있어요. 그네타기는 중국 단오절에 많이 하는 놀이라면 한국은 설과 추석 명절 때 그네타기와 널뛰기를 즐긴답니다. 중국의 오래된 전통놀이 중 하나인 주사위 놀이. 중국에서는 옛날에 주사위로 하루의 운을 점쳤는데요. 방식은 간단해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에 따라 좋은 날인지 조심해야 할 날인지 점쳤다고 해요. 오늘의 운세 같은 거네요.
요즘에도 주사위 놀이를 통해 행운을 점치는 게임으로 상품 타기를 하네요. 여러분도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중국의 또 다른 전통 여가 문화, 바로 활쏘기인데요. 이름은 바로 사류, 셔류. 쏠사의 버드나무류를 의미합니다. 버드나무를 향해 활을 쏘는 전통 놀이예요. 그냥 나무에 쏜 게 아니고 얇은 가지의 조롱박이나 표식을 달아서 그걸 정확히 맞히는 게 포인트. 집중력, 손놀림, 거리 계산까지. 이건 거의 고대판 양궁과 명중 미션이네요. 왕족, 문인, 무사까지. 누가 더 잘 쏘나 대결도 많이 했대요. 지금으로 치면 체육대회 양궁 개인전 느낌? 한국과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한국은 정면 과녁 중심이라면 중국은 버드나무와 조롱박 맞히기처럼 수직형 과녁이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까요? 연을 날리고 공을 차고 활을 쏘고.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 전통놀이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고 흥미롭지 않았나요? 예전 사람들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려고 논 게 아니에요. 놀이를 통해 건강도 챙기고 운세를 점치기도 하고 또 가족이나 마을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는 기회로 삼았죠. 요즘은 스마트폰, 게임, SNS 같은 디지털 활동이 여가의 큰 부분을 차지하긴 하지만 옛날 사람들은 몸을 움직이고 자연을 느끼면서 지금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여가를 즐겼어요. 물론 시대는 달라졌지만 재미 속에 의미를 담은 마음만큼은 지금도 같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놀이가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다음엔 더 재밌고 알찬 중국 이야기로 만나요. 大家辛苦了，再见。